다니엘 742 후엠아이 2023년 7월 14일. 하나님, 비가 오고 난 뒤에 습해지니까 많이 땀이 납니다. 그냥 앉아만 있어도 땀이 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른 일을 하고 몸을 움직이는 일을 할 때에 좀 짜증이 납니다. 하나님, 이 무더위를 제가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. 짜증나지 않고 오히려 감사하게 하여 주십시오. 짜증 바라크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, 주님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